안녕하세요. 저는 단양에서 자타가 인정한 더오름 디펜시아 홍보대사 강인선입니다. <laughs> 제가 작년 7월에 갑자기 어지럽고 앉아도 어지럽고 누워도 어지럽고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네, 귀 검사도 하고 심장 검사도 하고 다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대요. 심장도 튼튼하고 귀도 너무 정상이라고. 마지막으로 혹시 해가지고 MRI를 찍으러 갔는데 뇌에 뭐가 생겼다 이러면서 큰 병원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대병원으로 바로 갔어요. 서울대병원에서 이게 종양이 생겼는데 이 종양이 커지지만 않으면 괜찮으니까 악성은 아니라 다행히 악성은 아닌데 커지면 안 된다. 커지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커지지만 않으면 괜찮으니 3개월간 두고 봅시다 해서 3개월간 제가 스테로이드제 하루에 30ml면 엄청나게 많은 양이거든요. 그 양을 매일매일 먹으면서 그 스테로이드제의 모든 부작용이 저한테 다 나타났어요. 3개월간 얼굴이 이만해지고 몸도 이만해지고 배도 이만해지고 뭐 숨쉬기도 힘들고 앉아있기도 힘들고 일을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10월 달에 이제 3개월 지나고 10월 달에 다시 이제 사진을 찍으러 가는 달이었어요. 찍어서 작아졌으면 약도 줄이고 수술을 하지 말자. 근데 커졌으면 이제 다시 의논을 하자 해서 10월 달에 사진을 찍는 달이었는데 그때 제가 스테로이드제를 먹으면서 너무 힘들었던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그때 전민조 스폰서님하고 김현옥 스폰서님하고 신동환 스폰서님이 오셨는데 정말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분들을 만났던 게 전민주 스폰서님이 저를 만났다는데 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때 제 동생하고 우리 신랑하고 같이 나와서 이제 막 얘기를 들었는데 뭔 얘기를 했는지는 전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 기억 자체가 안 났으니까. 근데 현옥 스폰서님이 워낙 친한 동생이었고 이걸 먹으면 좋아지고 뭐 그래서 동생이 이제 제 동생이 언니 이거 꼭 먹어봐 해서 제가 그때 3개월 동안 살이 65kg가 됐어요. 제가 만삭이었을 때 55kg였거든요. 우리 애기 가졌을 때 만삭이었을 때가 55kg였는데 제가 그때 그 약을 먹고 65kg가 된 거예요. 그때 65kg일 때 디펜시아를 처음 만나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 약밖에 나 이거라도 먹고 뭐 좋아지면 다행이고 그냥 먹어보라 그러니까 그냥 그것만 먹어봐야지 하고선 65kg일 때 제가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을 먹었어요.
한 달을 아침 저녁 먹었더니 붓기가 조금 빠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2개를 먹었더니 가슴이 울렁거리더라고요. 보니까 붓기가 빠져서 63kg가 됐는데 붓기가 좀 빠졌네 해가지고 제가 그때 한 달 그렇게 먹고 그 다음 달부터 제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병원약을 끊고 이 디펜시아만 먹었어요. 아, 혹시라도 제가 그 종양이 작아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몸이 너무 힘드니까 그 힘듦이라도 덜 힘들고 수술을 하면 제가 그래서 10월 달에 다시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좀 전에 사진 잠깐만 보여주세요. 제가 여기서 요렇게 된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네, 제가 2년 전에 이랬었고요. 약을 먹고 12월 달에 이랬어요. 근데 제가 10월 달에 사진을 안 찍었어요. 이거보다 더 심했거든요. 얼굴이 웃어도 웃어지지를 않았어요. 얼굴이. 웃는 얼굴이 안 됐었어요. 이 얼굴이 12월 달이에요. 근데 10월 달에 사진을 찍으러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저를 보고 종양이 커졌는데 수술을 해야겠는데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때 모든 게 다 막 이렇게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나 되게 잘 살았는데, 그래도 착하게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 막 그런 생각에 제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얼굴도 붓고 몸도 부었는데 다시 수술을 하라고? 와, 머리를 열어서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섭고 힘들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의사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 저한테 3개월만 주세요. 제가 마음도 좀 잡아야 되고 정리도 해야 되고 직장도 정리하고 일도 좀 어떻게 해야 되고 하니까 저한테 3개월만 주세요 해서 의사 선생님이 그럼 3개월 동안 약을 먹어도 어차피 줄어지지 않으니까 3개월간 약을 먹고 다시 1월 달에 수술 날짜를 잡으러 오세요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우리 김현옥 스폰서님을 만났고 그 디펜시아를 먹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디펜시아를 한 달 먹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만 느꼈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몸이라도 가볍게 해서 수술을 받으면 덜 힘들겠지 해서 제가 병원약을 끊고 그 디펜시아만 먹은 거예요. 그 디펜시아를 먹을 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약을 끊었다는 얘기를 혼날까 봐. 그리고선 그 약만 먹었는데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기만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내가 수술 받을 때 수술이라도 잘 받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머리를 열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신랑을 <laughs> 옆에다 두고 유언을 했어요. <laughs> 내가 만약에 죽으면, 수술하다가 죽으면 나의 장기를 기증할 테니까 나의 모든 걸 다 기증할 수 있을 만큼 기증해줘. 시체까지 기증해줬으면 좋겠어 해서 제가 서울대 병원에 가서 기증을 알아보고 기증을 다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우리 신랑한테 두 번째 유언은 내가 혹시라도 먼저 죽고 빨리 재혼하면 죽여버린다. <laughs> 오빠는 내가 죽어도 절대로 재혼하면 안 돼. <laughs> 혼자서 죽을 때까지 살아. <laughs> 그게 두 번째 유언이었어요. 우리 신랑이 울다가 같이 웃었죠. 그러고 1월이 됐어요. 근데 그 3개월간 제가 얼마나 예민했냐면 제가 온갖 지랄을 우리 신랑하고 동생하고 모든 사람, 주위 사람들한테 했는데 그 모든 걸 다 받아준 우리 안기현 스폰서하고 강민정 파트너한테 감사의 말을 처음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건 우리 김현옥 스폰서님, 신동환 스폰서님, 그리고 전민주 스폰서님, 이주민 스폰서님, 양명아 스폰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선 1월에 병원을 수술 날짜를 잡으러 갔어요. 동생이 운전을 하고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는 그때 앉아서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날짜 잡는 게 무서워서 다리만 덜덜 떨면서 눈물만 흘리면서 아무 얘기도 안 들렸어요. 근데 절 보고 제가 울고 있으니까 제 동생을 부르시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일로 오세요. 그러더니 이거 사진 보시겠어요? 하시면서 이게 발견 당시 종양이거든요. 보이세요? 요게 발견 당시의 종양이에요. 근데 그 다음 거 저보고 동생을 보고 이거 이 사진 보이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종양 안 보이시죠? 동생이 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의사 선생님이 손톱만큼 작아져서 안 보인다. 뭘 했는지 계속 갸우뚱거리시면서 약 안 먹어도 되고 수술 안 해도 되니까 3개월 있다가 추적 관찰만 하자. 그러면 3개월 있다가 다시 병원으로 와라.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거기서 울다가 동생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와가지고요. 둘이서 끌어안고 거기서 막 엉엉 울었어요. 정말 제가 얼마나 울었냐면 거기서 엉엉 울고 동생도 울고 그러고 너무 좋아서 거기서 펄떡펄떡 뛰다가 나와서 그 다음 3개월 있다가 예약해놓은 건 예약도 까먹고 나와서 아, 나 저기서 디펜시아 먹고 나왔다는 얘기 좀 할걸. 그 많은 뇌종양, 그 뇌질환 환자들한테 <laughs> 이거 얘기할걸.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다시 못 들어가고 나와서 집에 오면서 동생하고 정말 너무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1월에 그렇게 하고 약도 안 먹고 그러면서 이 빠진 몸입니다. 제가. 그러고 그 다음에 3월 달에 다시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뇌 사진에 보시면 여기에 보면 요게 먼저 찍은 거예요. 요게 24년 10월 달에 찍은 사진이고요. 요게 3월에 찍은 건데 3월이 빠졌어요. 3월 18일 찍은 건데 요 하얀색 길이 보이시나요? 요 혈관 길이 보인다면서 이제 머리가 안 아플걸요 하시는 거예요. 혈관 길이 보이니까 이제 머리 아플 일 없으니 병원에 오지 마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동생이 그러면 혹시라도 또 어지럽거나 혹시라도 다시 머리가 아프거나 그러면 응급실로 오면 될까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화를 내시면서 아니 이제 안 와도 된다고요. 오지 말라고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럴 일 없다고요. 그래서 아직도 저는 그 디펜시아를 계속 매일 먹고 있고 제가 산 증인이 되어서 단양분들이 저를 보시면 오, 얼굴이 왜 이렇게 빠졌어요? 더 디펜시아 먹어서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역아동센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센터에 오시는 노인 일자리 어르신들이 나도 그 약 좀 줘! 그래가지고 매달 사드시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공교롭게 디펜시아의 홍보대사라고 할 만큼 <laughs> 네, 단양의 디펜시아 홍보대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